안녕하십니까. 수학과 강사 유대성입니다. 네, 제가 받은 문제는 수학원 문제고요. 일단은 어, 지금까지 거의, 거의 모든 예, 수능에서 한 번씩은 다 나왔었던, 매번 예, 출제됐었던 유형의 문제인데요. 예, 무한등비급수와 도형에 관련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네, 먼저 수학원이고요. 개정 전 수학원입니다. 그리고 이런 문제는 예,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면 정말 많은 유형의 문제들을 연습을 했을 거기 때문에 예, 고등학교 삼 학년 또는 뭐, 예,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삼 등급 이상 학생이면 충분히 풀 수 있는, 예, 충분히 예, 문제 분석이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. 일단 체크 포인트로 잡을 수 있을 만한 것은 첫 번째로 잡을 수 있는 건요, 무한등비급수에 관한 공식입니다. 무한등비급수. 예. 에이엔이 등비수열로서요. 에이엔의 일반항이 에이 원 곱하기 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, 그 다음에 아래 절대값이 마이너스, 아니, 일보다 작게 되는 이런 케이스에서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의 값을 우리는 공식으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. 김호영 선생님이 공식이 어떻게 되죠?
일 마이너스 알분의
네, 일 마이너스 알분의 네, A, 여기서는 에이 원이라고 썼으니까 에이 원이라고 쓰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냥 문제풀이에 관련된 테크닉 중에 하나인데요. 이 문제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에서는, 그러니까 제가 다른 이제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치곤 하는데요. 첫 번째 항의 도형의 넓이를 일단 구해라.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에서 이제 나와야 하는 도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둘 사이의 비를 구해서 그 비를 이 아래다 집어넣고 첫째 항 값 구한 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해결이 가능할 것이다. 이렇게 예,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곤 합니다. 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, 거기에서는 특별하게 다른 점 같은 거는 없는데요. 한 가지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는 개수에 관련된 거를 한 가지 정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. 하지만 이 문제 역시도 티 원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도형의 넓이와 그 다음 티 투에서 새로 생성된 도형의 넓이의 합, 얘네 이 두 가지의 경우 관계만 구하게 되면 이 문제는 그렇게 무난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네. 도형을 먼저 일단 몇 개 정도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이 티 원에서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먼저 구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때 어, 일단 뭐를 하나 정해 놓겠습니다. 어떻게 뭐를 정하냐 하면요. 문제를 잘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는 예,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사실 여기서 예, 무한등비 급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시그마 어떻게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뭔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notation을 하나 또 정해 주겠습니다. 어떤 notation을 정해 줄 건가 하면요. 에이엔, large 에이엔이라는 notation을 줄 텐데요. 이거는 이제 새로 생성되는 도형 전체의 넓이를 에이엔이라고 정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때 에이원의 값은 예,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원의 아니, 정사각형의 사 등분에서 거기서 각각 사 등, 사분원 두 개를, 두 개의 넓이를 두 개의 정사각형에서 넓이를 빼게 되는 거니까요. 이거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어, 에이원은 이 곱하기 두 개가 있으니까요. 정사각형, 자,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에서, 정사각형에서 사분원, 반지름의 길이가 사, 일인 사분원의 넓이를 빼준 거를 두 개 곱하게 되면 이때 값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뭐 정석처럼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제 에이투의 넓이를 일단 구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구할 수, 구해야 되는 거는 이 노란색 색칠된 부분, 이 작게 색칠된 이 네 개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는데요. 이때 사 곱하기 무언가. 자, 여기서는 네, 한 변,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이분의 일의 제곱인 사분의 일 빼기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한 변의, 아니, 반지름의 길이로 하게 되는 원의 사분원, 즉 이게 어떻게 되죠? 십육분의 파이인가요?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쭉 계산을 하는 것도 좋은데, 네, 이 형식대로 묶게 되면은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돼서요. 이거는 이 식과 이 식을 비교하게 되면요. 즉 에이원분의 에이투를 구하게 되면요. 어, 최지원 선생님 계산해 주십시오. 네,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 되죠. 그래서 우리가 그냥 생각할 수 있기로 이 공식에다 집어넣을 수 있는 이 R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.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의 넓이는 이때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 에이엔의 넓이의 합과 같게 되는데요. 이때 공비가 어떻게 되죠? 예, 예, 강현 선생님 감사합니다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그 다음에 여기에 첫째 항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여, 이거를 집어넣게 되면요. 이때 계산하게 되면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어서 얘는 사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제일 패턴화되어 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. 예, 십 초 남았네요. 여기까지고요. 뭔가 어, 일단 물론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은 정석대로 풀게 되면 이렇게 풀면 안 되고요. 사실 티엔과 아이고, 티엔과 티엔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에서 우리가 어, 예, 이분의 이런 관계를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예, 유, 유도를 해놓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게 사실인데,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이런 무한등비급수와 도형과 연관성이 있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첫째 항과 두 번째 항의 넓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새로 세, 네, 생성되는 도형 전체의 넓이를 이렇게 구하게 됐으니까 이제 애초에 구해야 되는 것 자체는 이제 이 예, 어두운 부분을 잘라낸 후 남은 도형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니까, 예, 우리가 구해야 되는 문제는 이제 음, 예, 여기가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겠죠? 네. 일단 구하겠습니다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의 넓이는 전체 예, 사각형, 정사각형의 넓이인 사에서 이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의 넓이를 뺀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파이인 파이. 예. 우리가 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부분의 넓이는 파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.